이거 사탕수수인가 보다. 신기하네. 열대과일 되게 많아요. すみません。
はーい。
砂糖キットお願いします。
うん。はい、150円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clears throat>
はい、ありがとう。
패션으로 아닌데? 스타후르츠? 별 모양 그것도 있고. 저것도 먹어봐야지. 저 과일 진짜 좋아하거든요, 과일. 확실히 동전 지갑이 필수긴 한데 저 멀티샵에 한번 가보고, 멀티샵이라고 해야 되나? 이것도 이쁜데 얘는 뭔가 내구성이 약해 보이네.
Go!
스타후르츠가 큰 게 비싸네. 그럼 난 작은 거. 잠깐만. 100엔이라고? 이거? 이거 180.
つきますか？
日本語はありません。
200円になります。
200엔?
どうぞいただきます。
예. 그리고 제가 이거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스타후르츠? 케로로 아세요? 케로로? 거기서 나와가지고 처음에 진짜 있는 과일인지 없는 과일인지도 몰랐는데 있는 과일이고, 이거를 자르면 단면이 별 모양이 돼요. 그거 보고 너무 먹고 싶었는데 어릴 때 거의 15년 만에 그 염원을 이룹니다. 지금 무슨 맛인지 먹어볼게요.
어? 나 방향제 냄새인 줄 알았는데 이게 여자 향수 중에서 과일 향 되게 좋은 시트러스 향? 딱 그런 냄새 나요. 일단 맛은 음? 맛이 피망 껍질 안에 약간의 오이가 들어있고 약간 과질이라고 해야 되나? 이 느낌? 약간 단단한 자두랑 비슷하면서 향이 다른 거랑 섞여 있는데 일단 겉에는 피망이랑 오이 그런 느낌. 안에는 조금 자두 같고 겉에가 되게 별로네. 근데 이거를 이렇게 곱씹어 먹지 않고 접시에 이쁘게 올라와져 있으면 그냥 맛있게 먹었을 것 같아요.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처음에 그 풋내라고 해야 되나? 완전 진짜 피망 같아. 약간 포도의 향도 좀 섞여 있고 진짜 복합적으로 다 들어있는 이 과일 하나 안 해요. 먹기가 되게 불편하다.
고기도 그렇잖아요. 닭이랑 소, 돼지, 양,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보급이 잘 돼 있는 애들이 제일 맛있는 애들이고, 그 외의 것들 이제 악어나 뱀 이런 거 먹으면 치킨이랑 물고기 사이의 맛 이런 얘기를 하듯이, 얘도 유명한 과일들에서 그 특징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생소한 만큼 맛은 그렇게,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보기가 어려우니까 품종을 개량하지도 않았을 거고 진짜 자연 날것의 그 과일 그 상태일 거란 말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먹는 사과나 포도 이런 것들이 그 상태였으면 얘가 더 맛있었을지도 모르지만 우리는 이미 충분히 개량이 되고 맛있는 걸 많이 먹어가지고 걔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맛이 없다. 아유, 엄청 떨어져. 이렇게 먹어볼까? 과즙은 풍부하다. 이 껍질이 약간 토마토, 질긴 토마토 같기도 해요. 아까 피망이라 했었는데 약간 그런 결입니다. 예. 사탕수수 이거 150엔 주고 샀는데 옆에 가게에서 대나무처럼 이만하게 해갖고 그거 100엔에 파는 거예요. 뭐 내가 손질도 해주는 것 같았어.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었던 거라서. 응? 어? 그 풀냄새 아니면은 나무 껍질 깠을 때 그런 나무 냄새 나는데, 아, 딱딱하네. 와, 진짜 달아요. 뭐지?
나무젓가락을 물에 엄청 오랫동안 불려놨는데 그 물에다가 설탕이랑 수크랄로스랑 이런 감미료를 같이 섞어가지고 이렇게 불렸다가 꺼낸 것 같아요. 맛이 딱 그래요. 식감이랑 이런 게 물에 되게 잘 불린 나무젓가락 느낌이고. 엄청 달다. 신기하네. 아, 달아서 다 못 먹겠는데 어떡하지? 작은 걸 사기 잘했네요. 큰 거 샀으면 이거 못 먹었다. 아, 달다.